그러면 아파트를 살 때도 십억이 필요한데 아까 이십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살 때 십억 정도가 필요한 건가요? 우리가 빌딩 같은 경우에는 오십억짜리 빌딩을 살 때도 십억 정도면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럼 빌딩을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빌딩 사죠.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찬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락동 오금역 부근에 나와 있는데요.
어, 오늘은 되게 특별한 날입니다.
잘라 잘라.
왜냐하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야외 촬영을 되게 하고 싶었어요. 항상 어, 그런 날이 언제일까 기대를 했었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거의 일 년이 좀 넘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처음 이렇게 공식적으로 뒤에서 영상을 찍거나 뭘 많이 했는데 제 채널에 이렇게 정식으로 제가 올리는 영상을 야외에서 찍고 그런 차원에서 오늘 되게 특별한 날이고요. 그 시작을 알리는 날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제가 컨텐츠 올릴 땐 거의 앉아가지고 모니터 보면서 이런 컨텐츠를 많이 했는데 그건 너무 식상하고 쇼츠 보면은 다 다른 내용인데 다 똑같은 얘기 하는 것 같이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렇게 밖에 나와서 주로 제가 있는 중구 지역에서의 빌딩들의 거래 사례들이나 혹은 좋은 추천 매물들 제가 소개해주는 시간들을 가질 거고, 오늘처럼 아주 친한 저희 센터 대표님이 계신 지역이라면 이렇게 와서 같이 촬영을 또 할 수도 있고, 저희 소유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른 지역의 매물들도 있으면 출장을 나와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매우 눈이 펑펑 온 날이죠. 그래도 밖에서 이렇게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 즐겁고 뜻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강동구 둔촌동역 센터예요. 미스터홈즈 둔촌동역 센터 조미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옆에 송파구에 빌딩 매물이 있다고 해서 주변의 거래 사례와 송파구도 제가 어, 거주했던 지역이고 해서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특별히 모신 이유는 빌딩만 이야기를 하면 등기부등본 보고 또 나와서 이렇게 건물 컨디션 보면은 대부분의 이야기를 할 수는 있는데, 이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봤을 때는 생뚱맞게 중구에 있는 애가 와서 송파에 있는 상권을 이야기한다거나 이 지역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게 어, 설득력도 사실 좀 떨어지고, 그리고 괜히 또 어, 모르면서 아는 척하는 느낌이 들까봐 또 찾아봤죠. 이 지역에는 과연 누가 계신가. 그러니까 어, 평소에도 저랑 너무 친하고 제가 정신적으로도 의지를 많이 하는 조미희 대표님이 마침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딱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운명이다. 그래서 제 첫 영상을 친한 저희 센터장님이랑 함께 할 수 있게 된 거고요.
일단 오금동의 이 송파구 쪽에 제가 오 년 정도 거주를 한 적이 있어서 이 지역에 대한 이슈, 그리고 물론 저희 센터는 강동구에 있지만 강동구랑 송파구에 투자 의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음.
그래서 저 또한 이 오금동에 대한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 이슈 있는 아파트들에 대한 분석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하고 있어서 저도 빌딩도 관심이 있고 해서 같이 나와봤습니다.
음. 이쪽 지역은 일단은 아파트로 유명한 지역이잖아요. 이제 아파트가 유명하고, 사실 빌딩 투자한다 그랬을 때 어, 나 송파 어디 오금 이런 데 가서 빌딩 투자를 한다는 사람을 저는 주변에서 본 적이 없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그 이유도 여긴 아무래도 상가주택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어, 기존의 상가주택들이 좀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주변의 배후 세대로 봤을 때도 이런 주택들, 그 뒤에 아파트들 뭐 이런 쪽이 많아서 올근생이나 통으로 근생으로 되어 있는 그런 건물들이나 사옥으로 쓸 수 있는 게 아직까지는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또 평소에 이제 상업지에서 보던 애들이랑은 또 다른 건물들과 다른 상권들이 있다라는 게 일단 재밌었고요.
네네.
어, 결국 부동산 가격은 여러 기준에서 평가하지만 이 송파에 있는 둔촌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규모로 보나 뭐 가격으로 보나 대장 중에 대장이죠. 그래서 어 그런 지역 근처에 꼬마 빌딩을 내가 투자해서 갖고 있다라는 거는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호재나 앞으로의 어떤 발전 가능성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송파구 오금동이라고 하면 가장 큰 이슈가 지금 성동구치소 이전돼서 어마어마한 부지에 아파트가 들어섭니다.
음,
그럴 예정이 확정되어 있는 곳이고 그 이슈가 첫 번째로 있고요.
음,
그리고 오금역은 더블 역세권이잖아요. 그리고 오금역에서 계룡역까지, 그리고 계룡역 주변 일대의 대규모 단지들의 재건축, 지금 도시정비법이 개정돼서 내년 오월 이후부터 실행될 예정이잖아요.
음.
그 이슈가 오금동에서 계룡역 주변이 매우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제가 저번에 사무실 놀러 갔을 때 좀 놀랐던 게, 저희 중구에서 저희 사무실에 와서 집을 찾겠다는 사람들은 대부분 원투룸 찾으시고 예산도 전세면은 이억, 월세면은 천에 백 뭐 이렇게 찾으시는데, 그때 사무실에 찾으러 와서 전세 구하시는 분들 기본 금액도 완전 스케일이 다르고, 뭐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저 정도 금액이면 빌딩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정도로 그분들은 빌딩도 있고 이것도 살려고 오셨겠지만, 그래서 제가 그걸 듣고서 어? 그러면 이분들을 좀만 얘기를 하다 보면 충분히 빌딩도 살 수 있는 매수자도 될 수 있겠구나. 지금 거기 있는 둔촌 같은 경우 그 안에서 대장을 살려면 현금이 얼마가 필요한가요?
국민평형 삼십사 평 기준으로 하면, 어, 일단 현금 십억은 가-, 십억에서 십오억은 가지고 있어야 진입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실제 매매가는 이십삼억에서 이십사억 중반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금 십억. 아. 음. 음. 어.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이 투자 문의가 오는 금액대는 십삼억에서 십오억대를 투자해서 살 수 있는 물건에 대한 투자처를 많이 문의하세요.
음.
지방에서도 마찬가지시고.
음.
근데 그 금액으로 강동이나 송파 쪽에 문의가 가장 많아요.
음.
아무래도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급등한 대단지의 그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는 곳이 그 다음은 어디일까?
음.
근데 투자금이 지금 한 십오억 이하로 투자해서 그 정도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곳에 대한 문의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강동구에서는 일단 대장 아파트인데 그 옆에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자체는 금액이 벌써 이십억 가까이 돼야 되니까 그 금액대로는 진입 못하고, 그 이후에 송파, 가락동, 개롱역 주변을 집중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음. 음. 대출 문제는 해결이 됐나요? 요즘 대출이 잘 안 나오는 것도 있고 항상 이슈였잖아요.
네. 네.
근데 하나둘씩 은행들에서 조금씩 이제 참여를 하는 것 같던데.
물 전체가 다 안 나오진 않고 되는 은행들이 있어서 예전에는 바로 대출이 집단은행으로 건설사에서 협약은행으로 가면은 됐지만 지금은 되는 은행들과 안 되는 은행 조건에 따라서 다른 은행들을 직접 여러 번 찾아야 되고 그 은행 또한 한도가 축소돼서 이 지점 저 지점 좀 투어를 해야 된다는 거, 발품을 팔아야 된다는 게 좀 불편한 상황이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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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아파트를 살 때도 십억이 필요한데 아까 이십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살 때 십억 정도가 필요한 건가요? 그럼 우리가 빌딩 같은 경우에는 오십억짜리 빌딩을 살 때도 십억 정도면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럼 빌딩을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빌딩을 사죠. 저희 같으면은 빌딩에 투자를 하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수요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아파트를 선호하시긴 합니다.
<laughs> 네. 네. 음. 아. 안정적인가요?
네.
아, 네. 저도 사실 돌아가면 제 와이프도 설득이 잘 안 돼요. 근데 아파트부터 좋은 거 마련하고 그 다음에 뭘 해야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긴 하는데, 사실 부동산 투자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저는 일단 아파트는 자기 돈이 많이 들어가서 좀 오래 묶일 수가 있, 가격이 사실 오른다 그래도 그게 내 주머니로 현금으로 돌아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걸로 봤을 때 저는 좀 더 부동산 투자는 그래도 건물이다. 어, 그리고 금액대가 똑같이 들어간다면 건물 투자 좋긴 한데 뭐 그건 투자의 가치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저희도 일단 주택수가 어느 정도 몇 주택인지를 일단 여쭤보고 지역이 어딘지를 먼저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컨설팅을 들어가고 투자 상담을 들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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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또한 부동산님하고 같은 생각이라서 주택이 이 주택이면 이 주택까지는 보유하거나 투자하라고 말씀드리지만 그 이후는 지금 아파트가 개발되는 재건축 재개발 이슈가 있는 그 이면에는 이렇게 다가구 빌딩들 그리고 상가주택들이 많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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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리모델링을 하고 또 법인으로 매수를 한다면 자기 자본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상황에서 어, 건물 가치를 높이어서 exit할 수 있는 많은 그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그럼 내 일 주택 카드를 아파트에 안 쓰고 상가주택에 쓰는 게 금액적으로 사실 훨씬 더 이득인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음, 음,
하지만 케이스가 다 다른데 가족이 있고 아이가 있고 이러면 상가주택에 살기에는 불편함 사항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주택은 하나 정도 안정적으로 있으면서 상가주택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저의 플랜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뭐 항상 뭐 저희 총알이 한계가 있으니까 저는 상가주택에 있다가 아파트로 옮겨갔잖아요.
<laughs>
확실히 애기 키우기에는 상가주택은 좀 빡시다. 항상 저 애기 데리고 나갈 때마다 와이프가 계단에서 구르는 상상을 한대요. 그래서 <laughs> 저는 앞으로 컨텐츠를 계속하면 항상 물어보시는 게 충분히 빌딩을 살 수 있음에도 빌딩을 익숙하지 않으니까 어, 자기가 이런 건물주가 된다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어, 상상 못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보면 서울에서 웬만한 아파트를 매수할 정도의 자금력이 있으면 누군가는 아파트를 안 사거나 팔고 건물을 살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는 지금 가지고 계신 그거를 보유하시면서 또 아파트를 사기는 또 서울에서 어렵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이제 건물로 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컨텐츠를 이제 계속 만들 건데, 오늘 또 이렇게 진짜 이 추운 날씨에 이렇게 또 기꺼이 제가 전화했는데 전화 한 통화 받고 바쁘실 텐데 사무실 뒤로 하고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래서 언제든 또 불러주시면 저도 이렇게 뛰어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희소식 티비 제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부동산의 희소식을 항상 전해드립니다.
네, 바이.